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 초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자전거는 티티카카 플라이트 F7 모델입니다. 플라이트 F7은 티티카카의 입문용 20인치 접이식 모델입니다. 컬러는 화이트, 베이지, 블랙, 레이싱 그린 총 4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탑승 신장은 150 중반부터 180 중반까지 가능하시고요. 최대 하중은 90kg까지 가능하십니다. 뒷드레일러는 시마노 20 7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sprocket은 14에 28T 7단 sprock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랭크는 52T 크랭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20에 2.0 사이즈의 켄다 테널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wheelset은 20에 406 사이즈의 wheelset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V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프레임은 경량 알루미늄으로 구성된 수평 top tube 디자인의 프레임입니다. 레버는 LT 원터치 7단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장은 쿠션감 있는 티티카카 순정 전립선 젤안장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F7의 금액은 30만원 중반대부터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입문급 미니벨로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구매 혹은 추가 문의사항은 바이키 양재점으로 내방 혹은 전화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초원이었습니다.